겨우 도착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오늘 아침 선생님은 평범하게 출근할 뻔했죠. 하지만 운명은 나를 그냥 두지 않았어요. 아침 8시 나는 평소처럼 집을 나섰어요. 하지만 그 순간 정체불명의 검은 드론들이 하늘을 가리며 나타났죠.
타겟 발견. 조준하를 저지하라.
나는 무전이 들렸어요. 여러분 믿을 수 있나요? 그들이 나를 막으려 했다고요. 하지만 나는 이렇게 쉽게 당할 수 없었어요. 나는 곧바로 몸을 낮추고 건물 사이로 몸을 던졌어요. 그러자 정체불명의 추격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검은 정장을 입은 그들, 분명 나를 방해하려는 그들은 내게 이렇게 속삭였죠.
여행 가지 마라.
순간적으로 몸을 틀어 담장을 넘고 벽을 탁 타며 전력 질주를 했죠. 마지막 코너를 도는 순간 횡단보도 건너 눈앞에 학교가 보였어요. 하지만 큰 장애물이 있었죠.
5초 남은 촛불.
여러분, 선생님은 심각하게 고민했어요. 건널 것인가? 아니면 체면을 지킬 것인가? 하지만 결국 양심에 따라 조용히 기다렸다가 건넜고 결국 이 치열한 추격전 끝에 고생고생해서 이곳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여러분, 5분 자려다 50분 더 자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시간에 쫓기지 말고 제깍제깍 일어나세요. 그리고 학생들은 선생님의 지각을 너그럽게 이해해주고 역경을 딛고 도착한 선생님의 수업에 바른 자세로 정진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책 꺼내세요.